당신들 너무 약합니다.
아! 아니 왜 얘가 나와? 아, 이미 5성에 5강 다 만들어놨는데. 아, 근데 원소가 굳었다. 솔직히 강화 비용이랑 재료보다는 원소가 제일 개이득이죠. 아, 근데 뭔가 다른 지금 급한 애들 육성 바로 나왔으면 진짜 개이득이었을 텐데 그건 진짜 조금 아쉽네. 아, 카린?
다친 분은 없죠?
아, 카린 쓸 데가 있나? 아, 근데 카린은 지금 유의에 너무 하이원이어가지고 지금 쓸 곳이 없을 텐데. 물론 이제 나중에 어디선가 갑자기 쓸 수 있긴 할 텐데 지금은 아니라서 급한 게 아님. 그냥 궁강으로 쓸까? 아, 제발 좀 빨리 줘봐.
행운을 빌어.
6초월 좀 찍고 싶단 말이야. 아, 요즘 왜 이렇게 운이 없는 거 같지? 진짜 다 정가로 먹네. 처음에 태오 3장 먹었을 때가 마지막 운일 줄 누가 알았겠냐. 아, 이제 근데 스포 당하는 것 때문에 소리 안 들리면 그냥 스포 당해서. 아, 근데 왜 자꾸 이거 실버 스크래치 뜨냐. 옛날처럼 골카 한 장 어디 갔어? 넷마블이 하나씩 빼먹었나? 이 모기 같은 놈들.
오늘은 럼주 파티다!
어? 어? 아, 근데 치뎀이었으면 부옵션도 하필 치확이 붙어버렸네. 아, 그래도 이게 어디야. 일단 공증이라도 어디야. 치뎀이 더 좀 높다는데 일단 쓸 수 있잖아. 그 빌어먹을 생명력이랑 방어력 붙은 것보단 5억 배나. 오, 야, 또 공증인데? 일단 뭐 5성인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그냥 4세트 위주로 본다고 생각하고 메인 옵션은 이제 나중에 갈아 끼우면 되니까. 어차피 4세트가 본체 아니야? 물론 이게 메인 옵션도 받쳐주긴 해야 되는데 그래도 일단 4세트가 먼저니까.
믿어보라고!
오, 일단 야, 모든 공격력 속공 개꿀인데? 아, 근데 치명타 강화돼버렸네.
잘 될 줄 알았어.
야, 뭔 70만원이 드냐? 오케이, 일단 공증 업그레이드 좋아. 어떻게 영광에서 12강 가는 것보다 12강에서 15강 가는 게 더 비싸. 얘는 진짜 스펠 줄 때 됐다. 아니면 쓸만한 육성. 지랄. 얘는 진짜 궁광 재료인데? 아카나 미안하다. 지금 의리고 뭐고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내 정신이 나갈 것 같거든? 제발 새롭게 태어나자. 좋은 애로.
다친 분은 없죠?
좋은 재료. 아니 왜 칼이 또 나와? 아, 이미 있다고요 니마. 아, 이게 뭐하는 거야 지금. 태호가 이렇게 떴으면 진짜 얼마나 예뻤을까.
어리석구나.
그냥 준수 펫이라도 보고 싶단 말이야.
너의 피부는 같지.
오? 오, 넷마블 떴다. 야, 배치는 거 보니까 이거 뭐 돈 처먹는 넷마블 같네요. 진짜 욕심 가득해 보인다. 아, 소리 안 났다. 아, 망했어.
똑바로 차리고
아, 왜 돌머리가 나. 복선인가 이거? 날 비추는 건가 지금? 내 머리가 돌머리라는 뜻인가? 결국 50%는 다 실패해버렸네. 게임 할 맛이 안 나요 님들. 어떡하냐 이제. 아니 뭐 개밥을 줘야 뭐 사람이 의욕을 내든 뭘 할 거 아니야? 자꾸 밥에다가 쥐약을 넣어. 아, 그냥 태워 주면 안 되니? 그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야?
행운을 빌어.
아, 근데 이러고도 한 장 더 얻어야 되는데. 정가하고 공짜로 하나 어떻게 못 얻나요? 어? 아니. 아, 왜 20회 남았을 때. 아, 근데 여기서 안 나올 수 있잖아. 모르긴 해. 이왕 픽돌에서 델론즈. 에이씨.
어리석구나. 그 어떤 어둠도 달빛을 가리진 못하거늘.
아, 그래. 뭐 2000개 아꼈으니까 이득. 제가 어리석긴 하네요. 이 망할 게임에 또 현질하다니.
달조차 가르니
근데 다 너 때문이야 이 자식아. 이러고 하나 더 얻어야 한다는 거임.
정진하거라. 나의 검, 악을 멸한다.
2만 개 또 필요하네. 일단 무공증까지. 어? 어? 아, 10만원 또? 이 미친 돈마블 새끼들. 아, 장사 잘하네? 어? 잘해. 이야, 진짜 장사 안 살 수 없게 만드네 이거. 이번만 딱 사준다.
좋은 소식 많이 있어요.
아, 그래도 6초월 되긴 했네요.
어리석구나.
어떻게 만들었다.
그 어떤 어둠도
개같은 게임. 개망게임. 아우 진짜.
나의 검, 악을 멸한다.
완성했다 태오. 치명타 100% 증가. 이제 치명타 다 빼줘.
안 맞아. 여신이시여, 축복을.
그래도 이렇게 환불 시스템 있으니까 다행이다.
지혜를 내게 나누어줘.
하긴 넷마블이 아무리 감이 없어도 이런 환불 시스템 만들어줘야지.
지혜를 내게 나누어줘.
편의성 그런 건데.
제니, 너의 지혜를 내게 나누어줘. 제니, 너의 지혜를 내.
복종하라, 파괴의 힘이여. 황제의 힘을 보아라.
이게 치명타가 안 터져버리면 딜로스가 너무 심하게 난단 말이야.
하노라. 복종하라,
빅토리아부터 키워야겠는데? 아, 빅토리아 몸이 너무 약해.
짐에게 자비를 바라는가.
그래도 일단 8단계 무난하게 클리어했네.
오늘은 럼주
아, 이게 계속 파밍했는데 아쉽게도 진짜 너무 옵션이 안 붙어가지고 그냥 이 상태로 리뷰해야 할 것 같습니다. 나중에 뭐 템 뜨면 천천히 교체해주면 되겠죠?
어리석구나.
오, 야, 일단 딜 차이가 엄청 보여요. 자, 우리 지금 보면 태오가 용테두리가 되어있죠? 확실히 저거 테두리 자체가 뭔가 위압감 조성이 되긴 하네. 그리고 확실히 복수자가 더 센 것 같은데? 이게 초월 차이도 있긴 한데 원래 기존에 한 2000, 3000 뜨던 딜이 갑자기 4000으로 올라갔어. 오케이, 자 일단 이러면 이겼죠? 오케이, 깔끔하네. 오, 야, 델론즈 4명 침묵 개지렸다 이거. 보통 이렇게 이제 초반에 상태 이상 바로 넣는 적이 무조건 필승이더라고요 거의. 자, 상대 태오 잡아야 돼. 침묵 풀리기 전에. 오이씨, 잠깐만, 야. 아니 태오 10초월 뭐야? 아니 누가 상대 태오 별에다가 고추장 붙였냐? 괴물이 진짜 저기 있었구나. 야, 침묵 넣어 다니지 아니었으면. 와, 딜량 차이가. 아니 6초월 얼마 만든 지 얼마 했다고. 오, 개깔끔. 에이스 좋았는데. 아니 근데 6초월 만든 지 얼마 했다고 박탈감을 느끼게. 에이씨, 4초월은 쉽지. 오우야, 침묵 좋아요. 벨론즈는 스킬 강화 해줘도 될 것 같은데 이게 평타에 침묵 생기더만. 스킬 강화하면 평타 침묵은 누가 봐도 개사기 같은데요?
오, 일단 이러면 거의 이겼다. 오, 야, 잠깐만. 오, 야, 위험해. 어, 흑이 안 썼는데? 야, 우리 흑익. 그렇지. 다행이다. 어씨, 위험해라. 새끼야, 어딜 하극상을 해. 4초월 주제에, 어?
다르다는 걸 알아라.
야, 델론즈 오늘 일 잘한다? 아, 자, 델론즈 초월해주고 싶다. 여기도 전작처럼 치명타 막기가 서로 상쇄되는 그런 판정인가? 아, 근데 치명타가 잘 안 터지는 거 보니까 맞나 본데?
예운이 가득하고 절대 뚫리지 않아.
이야, 개사기 쳤는데? 자, 무탑도 한번 해봅시다.
결단의 때가 왔군.
궁금하거든요, 팀 딜이. 야씨, 이제 11,000. <gasps> 진짜 세지긴 하는구나, 이게.
컨디션은?
복수자가 진짜 사기군요. 여기서 7M까지 올려버리면 진짜 얼마나 세지는 거야? 아직 완성형도 아닌데. 야, 이거 진짜 무탑 그냥 고속도로겠구만.
날아볼까?
아, 저놈이? 아니, 올쿨중을 넣네?
일어나.
어차피 이거 무탑 100층이 문제여가지고 그 전까지는 쉽게 뚫을 수 있지 않을까?
치유의 노래를.
모험도 이제 이거 10세이지 끝내버리면 악몽 뚫어야 되는데.
야! 하! 유! 차! 하차!
근데 여기도 그렇고 나중에 뭐 15-30도 그렇고 뭐 리나 있으면 일단 리나가 힐로 연병하기 전에 빨리 잡아야 돼요 이거. 이제 태오 6초월이니까 쉽게 뚫리겠지.
고요하구나.
야, 벌써부터 힐량 난리 났네.
고요하구나. 치유의 노래를.
야, 에반데? 힐 양심 없냐?
야!
그래도 리나가 공격 기술이 없어서 그냥 뭐 딜러만 잡아도 뭐 리나 혼자서는 그냥 아무것도 못하죠? 저런 경우 제외하고. 아, 그냥 평타로 죽여라. 끝.
다음엔 더 멋진 승부를 겨루자.